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생, 본명은 배영선이라고 한다. 키는 백칠십, 태어난 곳은 전라남도 순천시라고 한다. 경기대학교 국악과를 졸업했다고 한다. 이천오 년 가요계에 암흑기가 있던 시절 이 년의 준비기간을 거쳐 만들어진 걸그룹 레드삭스로 데뷔했다고 한다. 이 데뷔는 가수로의 데뷔이고 그녀의 첫 데뷔는 이천 년 슈퍼모델 선발대회였다고 한다. 레드삭스 시절 상당한 미드로 인기가 많았다고 한다. 그 힘으로 솔로 앨범을 냈는데 폭망했다고 한다. 왜? 가수, 연기자로 인지도가 없었을 때 그녀는 이천팔 년 드라마 아내의 유혹에서 민소희 역을 맡으면서 인지도를 쌓게 됐다고 한다. 연기 또한 호평을 받으면서 전성기를 맞게 됐다고 한다. 그녀가 지금까지 출연한 드라마는 이렇다고 한다. 성형 전 모습, 성형 후 모습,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천구 년 그녀는 피부과의 진료를 받기 위해 현재 남편의 병원에 방문했다가 남편이 그녀에게 반해 데이트 신청을 하게 됐다고 한다. 당시 소속사도 망하고 여러 사람들에게 치여 연예계를 떠나고 싶었던 시기였다고 한다. 결국 의사 남편을 만났고 이천십이 년 그와 결혼하게 됐다고 한다. 결혼을 하고 모든 활동을 중단하다가 이천십구 년 속풀이쇼 동치미에 나오면서 방송활동을 재개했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에는 보이스트롯에 지원, 삼 라운드까지 진출했다고 한다. 트로트 민족에서는 전라지역 대표로 출연했다고 한다. 현재 뉴스에서는 사십 대 여배우 사건에 관해 기사가 올라오고 그 여배우가 누군지에 대해 누리꾼들이 찾고 있다고 하는데 찾는 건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